안녕하세요. 십일월 일 일 비트코인 시황 분석하겠습니다. 자, 십일월 월봉이 바뀌었으니까 월봉을 한번 살펴볼 건데, 자, 월봉 시월 월봉이 굉장히 좋게 잘 마감을 해줬어요. 자, 월봉이 이런 식으로 양봉, 그리고 거의 꽉 찬, 몸통이 꽉 찬 양봉으로 마감을 했다는 것은 다음 달 그 다음 봉도 잘 상승을 해줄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. 어, 만약에 내리더라도 이런 식으로 도지형 형태로 한 파동 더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온 후에 단기적인 조정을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고요. 어, 예를 들어서 이전에 이런 식으로 양봉, 꽉 찬 양봉이 나왔을 때는 도지 한 파동이 더 고점을 갱신을 하고 도지가 나오거나 한 파동 더 갱신을 하고 도지가 나오거나 어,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. 어, 그리고 이런 식으로 꾸준히 계속 상승을 이어줬던 모습들을 과거의 차트에서 확인을 해볼, 수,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십일월 또 비트코인은 어, 이 삼만 오천백오십 달러는 여기를 넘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. 어, 이 구간을 넘게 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은 이 상승 추세를 계속 유지할 것으로 봅니다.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올라서 한 파동이 더 올라서 조정을 받더라도 중장기적인 추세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. 설사 십일월에서 이제 비트코인이 도지 형태가 만들어지면서 조금 횡보를 하는 어, 그런 장이 만들어지더라도 그 다음 달에는 다시 한번 올라가는 어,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장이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. 자, 그래서 단기적인 모습을 한번 살펴보면은 제가 어제 영상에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 이제 삼십삼 케이를 말씀을 드렸고요. 마감하는 부분은 삼십삼 점 육 케이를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제가 이십구 점 팔 케이부터 홀딩을 하고 있는 롱 포지션의 경우에는 이제는 삼십삼 케이로 익절 로스를 올려놨고, 그 전에 삼십삼 점 육 케이 밑에서 마감을 하게 된다면 익절을 좀 해주는 식으로 가겠다라고 좀 설명을 좀 드렸고요. 자, 어제는 그런 식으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오늘은 보시면 비트코인이 추가적인 하락은 나오지 않고 꾸준히 네 시간봉 이십삼 이엠에이를 좀 지켜주면서 파란 라인을 좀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ascending triangle 형태가 좀 저점을 높이면서 고점을 좀 계속 두들겨 줄 것 같은 그런 모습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단기적으로 생각하는 모습은 여기서 이 삼만 오천백오십 달러를 넘지 못하고 떨어지기보다는 삼만 오천백오십 달러를 넘는 상승의 한 파동이 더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. 그 파동이 나오고 난다면 그때는 이제 조정이 좀 단기적으로 나올 수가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파동이 나온다고 해서 단기적인 조정일 뿐 중장기적인 모습에는 여-, 어, 큰 영향을 끼치지 않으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보는 사람은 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그대로 홀딩하는 거를 좀 해도 무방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 역시도 비트코인을 어, 여기서 내려갈 걸 알겠지만, 저, 어, 내려간다고 예상을 하겠지만 그래도 저는 꾸준히 이곳에서 잡았던 이십사 케이에서 잡았던 코인들을 모두 홀딩할 생각입니다. 다만 단기적으로 진입한 롱 포지션의 경우에는 여기서는 익절을 해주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파동상으로 한 파동이 어쨌든 더 남아있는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. 여기서 한 파동이 더 나오고 나면은 그때는 이제 일봉상에서 한 번 더 어, 일봉 혹은 네 시간 봉에서 이제 숏 시그널이 뜨면서 그때는 어, 조금 조정의 시그널이 좀 나올 것으로 보여지니까 그때는 조금 익절을 조금 챙겨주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또 마찬가지로 기준은 똑같습니다. 삼십삼 점 육 케이를 좀 보고 있고요. 이 부분 밑에서 마감을 했을 시에는 익절을 좀 해주는 게 좋겠다. 그 외에는 이유는 이제 더블, double top의 형태가 나와줌으로써 이렇게 넥라인까지 한번 더 내릴 수 있는 거를 생각을 해보는 게 좋기 때문이고요. 특히 여기를 마감을 하면서 동시에 삼십삼 케이를 강하게 뚫을 수가 있어요. 그 경우에는 어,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어, 익절 로스를 생각해 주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어, 이렇게 내리는 것보다는 한 파동 더 올라서 어, 제가 예상하기로는 이제 삼십칠 점 오 케이 정도까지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겠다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비트코인 시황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달도 모두 좋은 한 달 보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